뇌교육에서 하고 있는 뇌활용 교육에 대한 이제 아주 실전적인 그런 내용들을 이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음, 세 가지 원칙을 중요 크게 저희는 크게 세 가지 주요한 크게 원칙을 세 가지로 잡고 있어요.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어, 규칙은 엄하게 하고 인간관계는 부드럽게 한다. 이걸 이거만 잘해도요 거의 생활지도의 절반 이상은 해결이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두 번째로 감정 충돌을 하지 않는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끝까지 한다. 이게 세 가지가 큰 원칙이고요. 여기서 파생되는 원칙들이 몇 가지 있어요. 그건 또 뒤에 얘기하면서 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규칙은 엄하게 하고 인간관계는 부드럽게 한다. 이걸 하기 위해서 학기 초에요. 학기 초에 아이들하고 하는 게 있어요. 저는. 규칙의 중요성을 꼭 아이들하고 얘기를 합니다. 규칙의 중요성을 꼭 얘기를 하는데, 자, 이런 사진을 하나 보여줘요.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자, 여기 보이는 요, 이, 그, 사, 저, 저기, 도로 상황은 정말 질서정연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죠. 평화롭죠. 교통질서를 잘 지키면 이런 모습이죠. 근데 여기 보게 되면 누군가 교통질서 위반을 하거나 뭔가 사고가 났거나 이렇게 엉망으로 돼 있잖아요. 트래픽 잼이 생겼잖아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어때요? 여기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등장합니까? 예, 경찰이 등장해서 정리를 해줘야 돼요. 아, 학교에서도 모든 학생들이 규정과 규칙을 잘 지킨다면 정말 이렇게 질서정연한 모습, 또 조화로운 모습, 평화로운 모습의 그런 학교 모습이 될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대신 누군가가 이렇게 잘 규정과 규칙을 잘 안 지키게 되면 이렇게 어수선한 모습이 되고 또 평화롭지 못한 그러한 학교 폭력도 일어날 수 있고 그러한 모습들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이럴 때 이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게끔 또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 예방하거나 그것을 관리해주는 역할을 학교에서는 선생님들이 한다. 선생님들이 이런 역할을 한다. 여러분들이 규정과 규칙을 잘 지키는 것은 모두를 위하, 위해서 그래서 해야 될 중요한 일이다. 또 민주시민이 꼭 해야 되는 일이다. 이러한 것들을 아이들한테 꼭 얘기를 하고 이러한 말들을 그냥 시간 있을 때마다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줘요. 어, 아이들은 한 번 얘기해서 이렇게, 이렇게 아, 아, 알아듣진 않잖아요. 반복적으로 얘기를 해주죠. 이게 일본에서 발표한 그런 어, 결과에 이런 재밌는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담임 성향에 따른 이짐의 발생 비율이라고 하는 걸 조사했어요. 세 가지 유형의 담임이 있다고 해요. 친구 같은 담임, 엄격한 담임, 호랑이 선생님이죠. 그리고 중간형 담임. 친구 같은 담임에서는 이짐의 발생률이 오십 퍼센트, 친, 엄격한 담임에서는 이짐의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중간형 담임은 이짐의 발생률이 이십 퍼센트. 여기서 이짐에는 왕따잖아요. 일종의 왕따.
자, 어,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에서도 뭐가 걱정이냐면 담임의 유형이 옛날에는 엄격한 담임이었는데 뒤로 갈수록 친구 같은 담임이 계속 늘어나는 게 고민이라고 해요. 그 친구 같은 담임이 늘어나다 보니까 뭐가 문제 생기게 돼요? 이런 이임의 발생들이 많이 생겼다. 이런 이제 이 교수가 연구해 보니까 그런 게 나온 거예요. 뭐 우리나라도 뭐 비슷할 거예요. 그러면 어떤 담임이 제일 좋아요? 중간형 담임이 제일 좋죠. 이게 생활교육에서 제일 좋은 게 중간형 담임이에요. 바로 이 중간형 담임이 하고 있는 게 뭐냐면 규, 저기, 어, 규칙은 엄하게, 인간관계는 부드럽게. 이게 다 있잖아요. 엄하게, 부드럽게. 친구 같은 것도 있고 엄격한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규칙은 엄하게, 인간관계는 부드럽게. 이 원칙을 지키는 선생님들이 중간형 담임이에요. 어, 문구 하나 제가 한번 소개시켜 줄까요? 자, 기분이 상해야 더 잘할 수 있다는 터무니없는 생각은 어떻게 갖게 된 것일까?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야 더 잘할 수 있다. 어떤 책의 백사십육 페이지에 있는 글귀예요. 기분이 상해야 더 일을 잘할까요? 기분이 좋아야 일을 더 잘할까요? 당연히 좋아야 더 일을 잘하죠. 이 책에 소개시켜 줄까요? 학급 긍정 훈육법. 선생님들도 많이 아는 책일 거예요. 자, 이 책에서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학교에서 아이들 지도할 때 왜 아이들을 훈육할 때 아이들 기분 나쁘게 만들어 놓고 훈육하냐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우리가 아이들 뭐 할 때 막, 막 아이들 감, 기분 나쁜 막, 막 말을 하면서 잘해라! 잘하길 기대한다는 거예요. 아이들 기분을 막 상하게 해놓고서 왜 잘할 걸 기대하냐. 이 얘기예요. 어, 좀, 좀, 저도 이 문구 딱 보고서는, 아, 그렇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사람들은 기분이 좋아야 더, 더 일을 잘한다. 아이들도 기분이 좋아야 더 일을, 말을 잘 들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래서 나오는 게 뭐냐면, 언행은 친절하게 하라. 말과, 선생님이 학생들을 지도할 때 말과 행동은 친절하게, 부드럽게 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이 어떤 트라우마가 있냐면, 아이, 부드럽게 좋은 말로 해서 애가 말을 듣나? 좋은 말로 해서 말을 듣나? 이것 때문에 말을 세게 하고 막 거친 말을 하게 되고 그런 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엄격함은 뭐냐면 규칙을 대신 엄하게 적용시켜라. 규칙은 엄하게 하라. 자, 이겁니다. 어, 규칙을 적용할 때는 단호하게 하고 언행은 친절하게 하는 거죠. 여기서 잘 보세요. 언행을 친절하게 한다는 것은 뭐냐면 개인과 개인과의 관계예요. 그리고 규칙을 단호하게 적용하는 것은 뭐예요? 공동체의 질서를 잡기 위해서 하는 거죠. 자, 얘는 범위가 크잖아요. 얘는 범위가 작잖아요. 그죠? 그래서 개인의 언행을 친절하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 사회를 유지할 때 두 가지 중요한 가치가 있어요. 두 가지 중요한 아주 가치가 있어요. 그 가치가 뭐냐면 사랑과 정의라는 가치죠.
사랑과 정의라는 가치죠. 그래서 이 개인과 개인 간의 언행을 친절하게 하는 것은 사랑의 가치를 적용시키는 거고요. 공동체에 적용하는 규칙을 엄하게 하는 것은 정의의 가치를 적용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 생활교육에서도요, 이 두 가지의 가치관 교육이 되는 거예요. 사랑의 가치관과 정의의 가치관을 훈련시키는 훈련의 교육장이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규칙을 적용할 때 단호하게 하지 않으면요, 아이들의 정의감이 무뎌져요. 정의 교육을 잘 못 시키는 게 되는 겁니다. 또 언행을 친절하게 함으로써 아이들이 사랑의 가치를, 사랑의 마음을 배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 교사는 생활교육을 통해서 뭘 가르치냐면 사랑과 정의를 가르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뇌교육에서는 또 이렇게 말을 하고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때때로 두 가지 가치가 충돌할 때가 있어요. 사랑과 정의의 가치가 충돌, 충돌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럴 경우에 뭘 우선시할 것인가 할 경우에 어느 걸 우선시해야 되겠습니까? 이 우선순위가 틀려지게 되면 생활교육이 무너져요. 정의를, 두 가치가 충돌할 때는 정의를 앞에 세워야 돼요. 왜냐하면 공동체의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지. 그죠? 근데 이걸 잘못 생각하면요, 사랑의 가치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사랑의 가치를 앞섰다가 학급의 질서가 무너지는 경우가 생겨요. 충돌할 때는 정의를 앞세우셔라. 이 우선순위를 꼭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요.